너무 놀라운 게요. 해외 영화예요. 영화가 해외 영화고.
아, 감독님, 데니 데크로 감독님이 프랑스 감독님이시고요. 올가 쿠릴렌코 아시죠? 007 본드걸. 네, 세계적인 스타. 그분이 주인공이시고요. 지금 개봉 때 오려고 했는데 지금 사정상 못 와요. 아니면 같이 나왔을 거예요.
아,
말 어떻게, 언어를 어떻게
저희 죄송한데 바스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올가, vous allez bien.
올가.
저거.
Santé, bon courage, vous me manquez beaucoup.
붐깨볶음? 붐깨볶음. 아, 계란에 깨볶으라고. 아, 붐깨볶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프랑스 시청자분들에게 불어로 인사를 좀. 아니, 왜냐면 프랑스까지 다 방영이 되니까.
보니까.
네, 팅을 통해서.
Bonsoir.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카메라 촬영 중이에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아, ce film Sophia le Comte Max.
마우스?
Si vous êtes curieux, allez voir le film. 무슨 뜻이? 저희 영화가 호기심이 생기신다면 가세요. 어디로?
극장으로.
극장으로 가야죠.
아, 고급져.
와. 아니, 이 유럽 프랑스어 나오니까 넉살 너무 좋아하네요.
야, 이게 내가 원하던 게 이런 방송입니다. 이게 방송이지.
아, 유럽을 너무 좋아해요.
이게 예능이지.
아, 유럽 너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럼 불어 하나만 해주세요.
불어 저 뭐 파리.
아, 파리야.
예, 크로아상 뭐 이런 거.
크로아상.
예, 뭐 합치면은 맛있는 빵집 이름이 이제 되는데 예, 뭐.
아, 머리 스타일도 약간 파리지앵 같으세요.
아, 파리지에.
맞습니다.
아, 예지원 씨 인터뷰 도중에 우리 그 놀토 멤버 탱구 특별히 정말 이것만큼은 좀 부탁하고 싶다. 너무 팬이다.
소녀시대 팬인데 이거 그거 있죠. 지지지 그거 있죠. 지지지.
네, 지.
지지지.
지금 뭐 감전된 건 아니죠?
아니, 저는 평상시에 감전됐어요.
어머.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또 한 번 감전됐으면.
어머.
지.
감전됐으면.
어머.
지.
지의 짤막한 한 부분을 좀 불러달라.
그래, 빨리 풀어내고 가자.
탱구.
풀어내.
탱구.
풀어내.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너무 깜짝깜짝 놀란. 여기까지입니다.
최고다.
너무 만족해 하십니다.
감전돼서 감전. 탱구의 매력에 또 푹 빠지셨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아이씨. 와, 이거 실화야?
찐이시다.
예. 자, 우리 그 연석 씨에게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시대에 어느 곡이 나오면 좀 자신감이 있습니까?
90년대나 2000년대 초반까지.
아, 90년대 라인이군요.
네. 그래서 특히나 그 붐 형님 하시는 라디오 프로그램 너무 즐겨 들었거든요.
아, 붐붐 파워. 예, 예.
그러고 보니까 결혼식이랑 좀 인연이 있네요, 형님이랑.
아, 결혼식 잘 맞으셨어요?
아니, 그 결혼식, 그 경규 선배님 결혼식 때 제가 붐붐파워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고.
예, 예.
이경규 선생님 결혼.
예. 예림이 결혼식. 예, 예림이 결혼식.
경규 선생님 결혼식.
어제 결혼식 소식도 제가 듣고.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
꼭 와주세요.
꼭 와주세요.
꼭 와주세요.
아니, 우리는 초대 안 해놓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자리를 따로 만들어 놨어요.
아, 그래요?
요 모양으로 만들어 놨어요. 요 모양.
야, 진짜 부담스럽다.
나 앞에 나가서 춤추라고.
아, 처음에 들어갈 때도 그건 봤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바스 통과해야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살짝 알아보니까요, 우리 그 연석 씨가 승부욕에 있어서 한 번 꽂히면 매우 집요한 타입이라고 합니다.
야.
아하. 합니다.
야.
아하.
고집 있어, 고집 있어.
자, 근데 그 고집이 안 통하는 분이 옆에 있는 동현 씨거든요. 아예 듣질 않아요.
네. 저한테 한번 고집 부려보십시오.
해봐 이거지, 해봐.
아니, 원래 그 제가 유 씨가 아니고 원래 안 씨예요.
안씨 고집.
근데 안강 최 씨 고집보다 더 한 게 안 씨 고집이다.
동현 씨한테 얘기하시면 돼요.
아, 예. 전 방파제라고 다 부서져요, 저한테 고집.
그래요?
예.
뭘 좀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오늘 쉽지 않다, 여기.
멋있다. 영화계 슈에트 우리 예지원 씨가 인생에 있어서 좋은 이야기가 있다고 시작 전에.
좋은 건 아니고요.
네.
뭐 얼마 전에 들은 건데 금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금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저거.
설마.
설마.
저거라고. 저거.
세 가지요.
여러분, 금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인생의 세 가지.
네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세 가지.
오케이.
첫 번째.
첫 번째.
금.
금.
두 번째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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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는 우리 다 같이 여러분과 함께 지금 지금.
세 번째는
박수 주세요. 일어나. 다 같이. 다 같이.
자, 자, 넉살.
일어나.
넉살.
지금이야.
넉살.
지금.
그래.
자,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입니다. 지금.
Right now 지금.
내가 와, 나도 진짜를 만났어요, 오늘.
지금 이 밤, 이 밤, 이 밤.